다니엘341 후아유 2023년 2월 6일 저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저녁에 다시 전도서 1장과 2장을 펼쳐놓고 다시 하가하였습니다. 그 많은 세상 즐기는 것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누려봤던 솔로몬이 하는 말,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 한 가지 사실을 젊은 날에 제가 깨닫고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혼자 이렇게 저렇게 살아보려고 애쓰고 몸부림하고 그렇게 하다가 세월을 이렇게 보내고 이제 인생의 겨울로 접어드는 가을의 끝자락에 서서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 보게 됩니다. 주님, 이 2장을 살펴보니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결국은 이것저것 다 해도 즐거움도 헛되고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간에게는 참 만족이다 라는 한 가지 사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반복하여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늦었다고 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도 있듯이 이제라도 깨달았사오니 남아있는 삶, 남아있는 일상을 이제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고민하고 생각하고 상념하고 가슴에 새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로가 되겠습니다. 깨달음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